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탑댓이라는 게임입니다. 어, 그림에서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탑댓은 그 마술사가 빨리 손을 움직여서 어, 그림들을 뭐 숨기고 이런 약간 트릭 같은 그런 것들이지만 실제 트릭을 쓰는 건 아니고요. 스피드 사고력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 세 이상 할 수 있고요. 두 명에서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 안에 구성품에는 보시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검은색 모자, 빨간색 기둥, 어, 주황색 기둥, 초록색 동전, 하얀색 토끼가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탑댓에는 안에 보면은 매뉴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어로 된 매뉴얼이 있고 한국말로 된 매뉴얼이 있는데요. 어, 좀 더 편하신 언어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규칙, 어, 탑댓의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스피드 사고력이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칼라로 보여지는 거, 검은색, 빨간색, 초록색은 보여지는 거고요. 칼라는 어, 보여지게 쌓고 흑백은 숨기는 겁니다. 보이지 않게 숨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보면은 어, 다섯 개 사물, 그 구성물 중에 없는 게 있어요. 카드에. 그런 거는 top 쌓는 데서 제외시킵니다. 네, 몇 가지만 기억하면 쉽죠? 제가 이 그림에 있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칼라 모자는 보여줘야 되고요. 빨간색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초록색도 보여줘야 되는데 토끼와 주황색 기둥은 숨긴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 보면 반짝반짝 별이 있네요. 별은 별이 있는 그 사물의 그 구성품에는 아무것도 들어가면 안 돼요. 숨기더라도 별 안에 별이 있는 그림이 있는 거에는 숨기면 안 되니까 빨간색에는 숨길 수가 없겠죠. 그러면 검은색에 숨겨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보여지기만 하면 되니까 칼라는. 자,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빨리 만들고 나서 가장 먼저 만든 사람이 탑댓이라고 외치고 어, 정답을 확인한 다음에 맞으면 카드를 하나 획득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걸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칼라는 보여지고, 칼라 보여지는 게 뭐가 있을까요? 빨간색과 토끼가 칼라가 보여지게 되죠. 회색은 주황색 기둥. 자, 여기 보이지 않는 거는 초록색, 초록색은 top에서 제외시킵니다. 자, 별에는 반짝반짝, 반짝반짝 별 속에는 아무것도 넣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자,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빨리 쌓으면 정답이 맞춰집니다. 예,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엔 설명 없이 제가 그냥 빨리 해볼게요. Top That. 자, 여기서 토끼는 없었기 때문에 제외시켰고요. 초록색 보였고, 빨간색 안에 없었고, 검은색 보여주고, 안에 회색을 숨겼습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이렇게도 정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여지기만 싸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설명하고 설명 카드 하나 더 하고 설명 마치도록 할게요.
탑댓. 자, 주황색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제외시켰고요. 빨간색이지만 별이 있었기 때문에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고, 어, 초록색 있었고 검은색 보이고 흰 토끼는 숨겼죠. 회색이니까 안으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빨리 그 사고하고 스피드로 높이 쌓는 친구가 어, 이기는데요. 가장 먼저 Top That이라고 외치고 정답을 하고 카드를 획득합니다. 가장 먼저 빨리 다섯 개의 카드를 획득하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요. 어, 아이들 수준에 맞춰서 카드는 꼭 다섯 개 아니라도 뭐 열 개, 뭐 이렇게 개수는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탑댓 설명이었습니다.